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한없으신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시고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시며 인도하시며 교통하시며 축복하시며 이와 같이 풍성한 성령의 단비 속에서 충성을 다짐하며 임직한 일곱 분의 권사님, 네 분의 안수 집사님, 또 은퇴하는 두 분의 권사님들의 그 앞길과 그 가정 위에 또 이 예식을 준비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애쓰신 당회장 목사님을 비롯해서 이 옥수교회 위에며 오늘의 귀한 예식의 순서를 맡아 주의 이름으로 수고한 귀한 하나님의 종들과 저들이 섬기는 교회들을 위하며 또 이와 같이 진심으로 축하하는 마음으로 원근각처에서 나와 축하하는 모든 축하객들 위하며 또 주방에서 수고하는 하나님의 귀한 여종들의 생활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